여러분 안녕하시죠? 산길동무입니다. 오늘은 경기둘레길 4코스를 걷기 위해서 김포 전류리 포구에 나와 있습니다. 행주산성에서 시작하는 평화누리길 4, 5코스는 이미 완주했고, 경기둘레길 4코스를 걷기 위해서 전류리 포구를 다시 찾은 것입니다. 이 길은 저도 처음 걷는 길인데요. 김포 한강대로를 걸을 일도 없고 일산대교를 걸어서 건널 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차를 몰고 자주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길의 특색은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주로 차가 다니는 대로와 대교를 걷는 길로 자동차 소음과 매연이 심합니다. 그러므로 걷기에 그렇게 쾌적한 환경은 아닌 듯합니다. 더군다나 이 길의 거리는 장장 21km가 넘는 장거리 길입니다. 완주한다는 끈기가 요망되는데요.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전류리포구 출발 지점에서 일산대교까지 9.9km군요. 거의 10km입니다. 전류리포구 이 철책선 길이 차량이 엄청 많습니다. 다니는 차량이. 그런데도 교통은 좋지 않아요. 전류리포구 지역의 한강입니다. 한강 수위가 엄청 높은데요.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네, 길 건너 오른쪽으로 가면 한강 노을빛 체험마을이 있고 하동천 생태탐방로가 있는데 언제 한번 시간 되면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군요.
예, 이 길은 시작부터 차로를 걷게 되는데 통행 차량이 엄청 많아서 시끄럽고 매연도 많습니다. 일산대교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질 것 같은데 끈기를 가지고 걸어야 될 것 같아요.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예, 전류리포구 올 때에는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운양역에서 내려서 1번 출구로 나와 바로 그 앞 버스 정거장에서 7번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7번 버스가 1시간에 한 대씩 다니는 것 같은데 버스 시간을 잘 확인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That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예, 오늘 날씨가 좀 포근할 거라고 해서 옷을 얇게 입고 나왔는데 여기 한강변이라 바람이 좀 쌀쌀하군요.
I know that you trust into us, 'cause we only want
약 1시간 3.8km 정도 걸어오니까 여기는 행정구역상 운양동으로 들어가는군요. 네, 횡단보도가 나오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일산대교까지 5.8km 건너겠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김포 지역의 철책선길과 차가 다니는 차도를 걷고 있습니다. 예, 걷는 동안 별다른 모습은 보이지 않는데 일산대교까지 이런 모습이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나오는 도시녹지공원입니다. 재두루미 쉼터. 옆 도로에 차가 많이 다녀서 시끄럽긴 하지만 아스팔트 길을 걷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I know that you
네, 철새를 바라볼 수 있는 곳이군요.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네, 맨발로 걷는 황토길입니다. 세족장까지 갖춰져 있는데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김포 한강 야생조류생태공원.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좀 앉아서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예, 공원의 멋진 조각품입니다. 아, 조각품이 아니고 규화목이라고 탄화석이군요. 수억 년 전 지각 변동으로 땅속에 묻힌 나무 속에 여러 광물이 침투하여 오랜 기간 화학작용을 거쳐 화석으로 변한 나무. 아, 나무 모습은 그대로 있는데 이게 돌입니다, 돌.
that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잘했어, 잘했었고 잘할 거야. 예, 긍정적인 말이 필요하죠, 우리 삶에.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
예, 김포 생태공원 참 좋습니다. 아기자기하게 꾸며놨군요. 아, 논에 철새가 엄청 많습니다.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길을 걷다 공원이 나오면 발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편안해져요. 예, 잘 가꿔진 공원에서 아주 잘 쉬고 잘 보고 갑니다.
예, 일산대교는 이제 우측으로 꺾어지는군요. 2.4km. 예, 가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둘레길 4코스를 걷기 위해서 아침 일찍 사전투표를 마치고 버스를 타고 전철을 타고 운양역까지 왔는데 7번 버스가 생각보다 빨리 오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빨리 타고 전류리 포구에 왔습니다. 그 버스 만나는 일이 쉽지 않거든요. 오늘 아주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예, 넓은 습지공원이 또 나오는군요. 아, 김포에 좋은 곳이 많군요. 예, 전망대가 나오는데 이 전망대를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요. 전망대 한번 가보고 못 들어가면 그냥 가겠습니다. 후문 폐쇄. 어디 또 정문이 있는 모양인데 가다가 만나면 올라가 보고 아니면 바로 길을 걷겠습니다. 네, 에코센터이군요. 에코센터인데, 예, 에코센터 전망대는 임시휴관이군요. 예, 길을 걷다 보이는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 다리가 일산대교 같아요. 오래간만에 찾는 리본입니다. 저 리본을 만나니까 길을 옳게 가고 있다는 안도감이 드는군요. 안내판이 있는데 평화누리길 자전거길 안내판만 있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화누리길 쉼터. 저 앞에 다리가 일산대교입니다. 아, 여기에 안내판이 있군요. 일산대교는 오른쪽으로, 경기둘레길 4코스 일산대교까지 1.1km 남았군요. 가보겠습니다. 운양 배수펌프장을 지나서 계속 차도를 걷고 있습니다. 김포 걸포 지역에 왔는데 뚝방국수집이 하나 있습니다. 마침 식사 시간도 됐고 장거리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채우고 가겠습니다.
네, 비빔국수. 식사를 마치고 지금 김포 한강로를 걷고 있는데요. 저 앞에 일산대교가 보입니다. 네, 일산대교는 좌측으로 0.5km. 네, 드디어 일산대교 남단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저 북쪽을 향해서 건너가야 되겠죠. 네, 여러분, 일산대교 남단까지 오는데 정확하게 10km군요. 시간은 2시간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꼭 절반 왔는데 지금부터 또 부지런히 가야 되겠습니다. 일산대교입니다. 남북을 잇는 대동맥 일산대교. 일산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 시끄러워서 뭐. 일산대교에서 바라보는 한강 하류의 모습이 바다 같습니다. 아, 저 강의 하얀 점들은 갈매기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일산대교를 완전히 건너 일산 서구 쪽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일산대교를 건너서 하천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까지 약 12km 걸은 것 같고요. 시간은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8km 정도만 걸어가면 목적지입니다. 쉬는 자리가 있어도 잠시 좀 앉아서 과일이라도 먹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Yeah. Shut the lights, go infrared. We can spend all day in bed.
지금 계속 일산 지역을 걷고 있는데요.
I get the
날씨가 흐려지면서 바람이 불고 비나 눈이 올 것 같아요. 비는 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want you. Just looking at you makes my whole world spin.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네, 이 길부터는 며칠 전에 평화누리길 5코스 걸을 때와 똑같은 코스입니다. 다시 한번 걷게 되네요. 일산 대화천 뚝길입니다.
Ordering a bunch of food. I'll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지금 농로를 걷고 있는데요. 며칠 전 평화누리길 5코스 걷던 그 길을 그대로 걷고 있습니다.
Shut the lights,
일산 가화교입니다. 가자 근린공원까지 왔습니다. 동패지하차도까지 약 2.5km 남은 곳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가자공원 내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I'll put the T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ny G saxophone. We'll order
지난번 평화누리길 5코스 걸을 때도 이 길에서 바람이 불고 눈발이 날리더니 오늘도 바람이 스산하게 부는군요. 네, 여러분, 오늘의 목적지 동패 지하차도까지 다 왔습니다. 네, 전류리 포구에서 동패 지하차도까지 공식거리가 21.5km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걸었죠. 전류리 포구까지 오기 위해서 걸었던 거리하고 또 동패 지하차도에서 가야 할 거리가 멉니다. 네, 동패 지하차도입니다. 네, 동패 지하차도 스탬프 부스입니다. 경기둘레길과 평화누리길 스탬프 찍는 곳이죠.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저 마을까지 내려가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또 경기둘레길 5코스를 밟기 위해서 며칠 후에 또 와야 되겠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멋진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